자, 오늘은 헬스장을 다시 등록합니다. 저의 몸무게가 얼마나 돼지가 되었는지 볼게요.
누나 개 돼지예요.
와, 진짜 돼지다.
와, 진짜.
아니, 몸무게가 오십칠 말이 되냐고. 미친 거 아니야? 나 칠 킬로그램 빼야 돼, 그럼.
몇이었지? 백육십오, 오십칠?
와, 진짜 살 많이 쪘다. 복근은 일도 없고요. 지방으로 여기 복부 라인을 다 채운 상태. 하체 운동 했고요. 복근 운동 했고요. 옆구리 운동 했는데 옆구리는 갈 길이 멀고요. 아무튼. 짠! 어니언 링. 우와, 이거 맛있겠다.
야,
근데 여기, 여기는 없는데.
웃지 마. 어깨 쓰라, 뭐야. 날개 신경 쓰란 말이야. 내려있나 봐. 빨리. 뭐야?
힘들어.
틀리라고?
마지막 하나 남았어.
봤어? 이게 뭐야? 이 단체 복귀 봐.
왜 이렇게 웃기지?
아픈 거 참고 뭐나?
잘 먹겠습니다.
네?
사람 진짜 많다, 차.
어제 연극 보고 나니까 나도 연극하면 잘할 것 같아.
윤지가 비워갔어. 태양에서 찾아갔어.
찍혔어. 나도 연기하고 싶어.
방금 연기지?
나온 여자애 간장 나, 개 닮았대.
윤보, 윤, 윤보.
아, 진짜? 음, 응, 불맛, 불맛. 이거 언제 먹니?
알겠어요. 이따 갈게요. 잘 먹겠습니다. 잠 못 드나요? 내 마음에 들었지 않으세요. 홈플러스에서 장을 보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 뒤에 책상, 의자, 여기 내 도구들.
네.
어떡해!
굉장히 심각한 표정인데 전부 안 깨진 상이다 진짜.
어떡해!
진짜 이 안 깨진 상이다. 이거 보시면은 사람 눈 같기도 하고 <laughs> 호떡 같기도 하고 괜찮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짜잔! 저의 new office 소개합니다. 저희는 막내 바다 물범이 코로나 양성이 나와가지고 가족 전체가 이렇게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갑니다.
망고 스무디가 얘 공차에 사다 달라는 거야?
어. 왜 언니가 사주게?
알로에를 왜 넣어?
걘 펄 안 넣고 알로에 넣더라고. 그래도 알로에 그 몰라?
알로에가 뭐야?
알로에 음료에 그, 그 덩어리 있잖아.
그게 공차에 팔아?
언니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는 거야?
아니 뭐야, 나 저렇게 알로, 알로에, 알로에 그 음료를 내가 아는데 그걸 넣은 망고 스무디를 왜 먹어? 펄이 이거잖아.
어, 그 펄을 이 토핑이잖아.
음, 밤하늘의 펄.
어, 펄. 근데 그걸 알로에로 변경할 수 있어.
그럼 그 약간 색색 같은 게 되는 건가?
성암 평화의 공원 나와 있는데 저기 뒤쪽에 줄 보이시죠? 저기 뒤쪽에 어, 다 피씨알이고 여긴 신속 항원 줄입니다. 여기 저기 뒤에까지 줄 있는 거 보이시죠?
뭐야? 토마토야? 딸기야? 뭐야?